네, 오늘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인스코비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주가의 위치가 굉장히 좀 낮은 네, 위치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바닥 구간으로 보여주는 자리가 이제 여기 이천 원짜리인데요. 요 이천 원짜리를, 어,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이제 대략 삼천 원 부근 정도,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삼천 원 부근 정도가 인스코비의 어, 악성 매물로 있던 그런 박스권 상단 자리인데요. 여기 저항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저항 라인을 오늘 가볍게, 어, 강한 양봉으로 뚫어주면서 주가가 굉장히 탄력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인스코비라는 종목이 단기적으로 눌림을 이렇게 주는 자리가 연출이 된다라고 하면, 어, 요런 N자형의 상승, 네, 요런 상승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인스코비의 회사의 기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네, 뭐 통신 쪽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인스코비가 뭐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또 셀루메드의 모회사로 알고 있고요. 지금 피비알이 십 점 육 배로 굉장히 좀 주가가, 어, 기업의 가치보다는 높게 평가가 되어 있는데, 지금 기업이 돈을 좀 많이 못 벌고 있어서 그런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발행 주식수가 좀 상당히 많아요. 일억만 주 정도가 있고요. 지금 대주주 현황으로는 지금 밀레니엄 홀딩스에서 십일 점 이사 퍼센트의 대주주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천구백칠십 년에 설립이 되어가지고 뭐 알뜰폰, 스마트 그리드, 뭐 시계, 바이오 사업 관련, 뭐 화장품 사업도 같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뭐 다방면으로 조금 사업 부분을, 어, 늘려가고 있는데, 어, 좀 여타할 이렇게 매출을 좀 잘 내고 있는 그런 사업이 좀 눈에 띄지는 않는 것 같아요. 시가총액은 삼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연간 매출액을 오백억 정도 발생을 하고 있는데, 어, 버는 돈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상당히 좀 높게 평가가 되어 있죠. 어, 이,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마이너스 영업 십사억 정도 영업 적자를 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지금 뉴스가 있고, 어, 거래량과 돈이 몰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기로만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내 유보율도 없고, 네, 부채 비율이 좀 있어가지고 재무 상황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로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를 하지 마시고 단타로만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양봉을 이렇게 강하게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좀 주봉상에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과거 이제 이천십팔 년에 주가가 한번 이렇게 크게, 어, 정말 큰 폭의 상승을 한번 보여주었고요. 이후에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결국 자기 자리로 현재 돌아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백이십일 선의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들, 네, 이런 모습들이 좀 눈에 띄고요. 지금 제가 이제 인스코비를 매수를 가정한다고 하면 삼천 원 부근 정도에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한번 일 차적으로 매수에 대한 관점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여기 지금, 어, 삼천 원 부근에서 주가가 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어, 꼭 눌림이 들어오는 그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스코비의 분봉 차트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두 줄을 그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주가가 삼월 달에 들어와서 한번 슈팅이 나오면서 여기 이제 이천팔백 원짜리를 터치하고서 주가가 밑으로 빠졌을 때 여기 이제 이천육백오십 원짜리를 강하게 지지를 받는 모습을, 어, 분봉상에서 한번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여기 이천팔백 원짜리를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눌림을 주고 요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가의 힘이 조금 빠지면서 조정이 내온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내려왔을 때, 어, 이천팔백팔십 원 정도에 한번 일 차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 이제 매, 매수의 지지가 깨지지 않고 이제, 어, 주가가 버티지 않고 밑으로 떨어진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자리에서 이 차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차와 이 차로 이 분할로 매수를 해본다라고 했을 때, 어, 인스코비의 단기적인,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매수 타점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인스코비 오늘 단기적인 매매 전략 한번 세워보면은요. 오늘 인스코비에서, 어, 더마 코스메틱이라는 상품이 일본 아마존 시장에 런칭을 한다는 뉴스가 나면서 아무래도 이제 대형, 어, 쇼핑 플랫폼에 입점을 하다 보니까, 어, 그런 뉴스로 인해서 오늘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 오늘 높은 양봉에서 매수를 하지 마시고 주가가 눌림을 주는 자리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여기 이천팔백팔십 원짜리, 네, 요 자리까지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천팔백팔십 원에 일 차, 이천육백오십 원에 이 차 이렇게 일 분할, 이 분할로 매수를 하셔가지고 매도가 된다라고 가정하면 여기 이제 삼천백 원짜리의 단기적인 매물대가 이렇게 있으니까 네, 삼천백 원에서, 어, 전량 매도 처리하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양봉이 강하게 뽑고 있기 때문에 이천팔백 원짜리까지 내려오기까지는 약간, 어, 조정이 좀 많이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종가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어, 첫 번째로 제일 의미가 있는 자리는 여기 삼천백 원이니까 한번 삼천백 원 자리까지 내려오는지 한번 추세를 한번 지켜보시죠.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이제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특히 이제 인스코비는 실적이라든지 재무 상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너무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어, 물려가지고 굉장히 조금 피곤할 그런, 어, 예상이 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주가가 많이 내려와서 저점 자리에 기회를 줬을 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인스코비 관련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의 영상 보시고 투자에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